예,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일 수요일 새벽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구십팔 장입니다. 구십팔 장. 주 예수 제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주 예수 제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내 눈이 끊을 소냐. 예수님 참 좋은 나의 친구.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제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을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제이십사 차 요한계시록 사경회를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겸비한 모습으로 우리의 죄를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행실이 더욱 정결해지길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배, 보배로운 피로 우리 죄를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음, 회개하고자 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고치고자 하는 결심의 마음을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 순간순간 또 오늘 하루도 더욱더 아버지 어제보다 더, 작년보다 더, 아버지 십 년 전보다 더 변화되어지는, 말이 바뀌었고 행실이 바뀌었고 삶이 바뀌었다고 하는 우리 예수님을 더욱더 어, 이제 닮아가고 있다고 하는 어, 예수 그리스도의 덕과 향기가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 그것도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그런 말을 들을 수 있는 우리 한 분 한 분 되기만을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래서 권세가 따르게 하시고 천군 천사가 또 함께할 수 있는 우리 한 분 한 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제이십사 차 요한계시록 사경이가 그런 사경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강사님들 그런 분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도 성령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길 원하옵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십 절입니다. 우리 합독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의 인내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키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아멘. 예, 할렐루야. 아, 이제 익은 열매를 목표로 향해서 그 달려가시는 우리 한 분 한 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늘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어, 축복을 합니다. 축복합니다. 어, 오늘 이제 요한계시록 삼 장 십 절 말씀 예, 중심으로 이제 익은 열매 세 번째 시간인데요. 어, 사실은 이 계시록 삼 장 십 절 말씀이 그 익은 열매에 대한 말씀이죠. 예. 익은, 그, 그러니까 지금 빌라델비아 교회의 목회자가 예, 예, 그 인내 말씀을 철저히 지키면서 익은 열매가 되었다는 거예요. 예, 다시 말해서 정결하게 되었다는 것인데, 어, 이, 그 인내 말씀을 철저하게 지켰다는 것, 그래서 익은 열매가 된 건데, 이것이 휴거 성도의 자격입니다. 예. 소아시아 일곱 교회 목회자가 있었지만 그 중에 빌라델비아 교회 목회자만 이 그 익은 열매가 되어서 휴거 성도의 자격을 갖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격을 갖추지 않고 어, 익은 열매가 되지 않고 인내 말씀을 철저히 지키지 않고 뭐 휴거될 거라고 이렇게 어, 생각하면 안 되겠죠. 근데 그런 목회자와 성도들이 많다는 거예요. 우리는 휴거 성도의 자격을 갖추고 있느냐, 이 새벽에 너는 휴거 성도의 자격을 갖추고 있느냐 주님께서 물어보실 때 어? 뭐 자격을 알아야 <laughs> 뭐 갖췄는지 안 갖췄는지 알 거 아닙니까? 그냥 뭐 믿음이 좋으니까 자격을 갖추, 갖췄습니다. 어? 양권능 목사 같은 사람이 휴거 안 되면 누가 됩니까? <laughs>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어, 누구든지 어, 예, 그 휴거 성도의 자격으로 어, 이제 분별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어떤 권사님의 간증입니다. 자기 교회 담임 목사님이 어, 강력하게 설교를 했는데 어떻게 설교를 했냐면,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은혜가 풍성하고 성령이 충만하기 때문에 대부분 휴거될 것입니다. 이렇게 강력하게 설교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큰 교회 에, 목사님, 목사님 지금도 뭐 예, 거의 가장 큰 교단을 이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 그 이 목사님은 휴거 성도의 자격을 은혜가 풍성하고 성령이 충만한 걸로 이렇게 했어요. 근데 성경은 그렇게 안 돼 있어요. 인내 말씀을 지켜야 된다. 인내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이제 어, 예, 정한 그 게 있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한 차례, 두 차례, 세 차례 예, 이렇게 연단 과정을 통해서 정결케 되어지는 게 인내 말씀을 지킨 거예요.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오 절에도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연단, 연단은 소망을 이루, 이룬다고 했습니다. 소망. 소망을, 소망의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연단을 통해서. 그게 인내 말씀을 지킨 겁니다. 그 목사님이 그렇게 강력하게 설교하니까 권사님이 큰일 났구나. 우리 교회 목사님은 자신이 휴거될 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성도들이 휴거될 것이라고 가르치지만 너무나 잘못된 말이구나 라고 큰 걱정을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 이 교회를 세울 때 기둥과 같은 역할을 했던 권사님인데, 음, 그래서 권사님 왜 그렇게 어, 걱정하십니까? 이유를 물어보니까 얼마 전에 있었던 그 일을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얼마 전에 그 교회 목사님, 에, 목사님, 예, 목사님께서 자신을 매장하기 위해서 이단시하는 책을 읽어보는 그 순간, 그 순간에 자신과 함께 일했던 교역자들이 자신에 대해서 애매하게 헐뜯고 중상모함하는 내용이라는 것을 알고 크게 격노하면서 저주하는 말을 하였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항의를 하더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죄성에 지배받아가지고 뭐 어, 마음에 악심이 생길 뿐만이 아니라 입술로 범죄하고 어, 저주하고 하나님께 항의까지 이렇게 하고 있더라 이거죠. 이게 무슨 이게 어, 휴거 성도의 자격을 갖췄냐 이거죠. 예, 이런 인내할 수, 인내해야 되는 상황에서 인내하지 못하고 있는데, 인내 훈련이 안 돼 있는데 자격을 갖추지 못했다. 예. 그래서 예, 우리는 예, 이제 이제 예수님께서 곧 공중에 강림하셔서 이제 어, 휴거 사건이 일어날 텐데 어, 이렇게 휴거될 수 있는 분들인가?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시작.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래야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특별히 십칠 절 살아남은 자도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끌어올려 휴거, 휴거가 된다고 했는데, 자, 여기에 해당이 되는가? 이렇게 어 이제 예수님 공중 강림할 때 성도들이 휴거하게 되는데, 예, 익은 열매가 된 성도들만, 휴거 성도의 자격을 갖춘 성도들만 휴거가 되어지는데, 예, 과연 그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 십삼 절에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이 신랑과 함께 잔치로 들어가죠. 이 말씀은 예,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이 준비가 됐다는 거예요. 익은 열매가 어, 되었기 때문에. 그 익은 열매가 된 거는 뭘로 알 수 있습니까? 다른 어, 그 미련한 다섯 처녀와 틀리게 뭘 준비했어요? 기름을 넉넉히 준비했다는, 기름을 넉넉히. 예. 이게 차이가 있었던 거죠. 이게 어? 다 졸았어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만 졸은 게 아니야. 미련한 다섯 처녀 졸았고 슬기로운 다섯 처녀 다 졸았습니다. 신랑이 더디엄으로. 어? 근데 차이가 뭐였어요? 예. 이 미련한 다섯 처녀는 어, 잔, 그 등, 등에 기름을 어, 충분히 준비하지 못했다. 휴거 성도의 자격을 갖추지 못하고 있는 걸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체가 휴거되고 그런 게 아니죠. 익은 열매가 된 성도들만 휴거된다. 아, 그러니까 오늘 이제 중요한 거는, 그러면은 익은 열매가 된 성도님들 어떤 분, 빌라델비아 목회자와 같이 인내 말씀을 지키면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순간, 이게 저도 이제 참 부끄럽죠, 이렇게. 예. 우리, 우리가 부끄러움을 느낄 때가 마, 많을 겁니다. 그 어떤 순간, 참아야 되는 그 순간을 못 참는 거예요, 이렇게.
아직은 어떻습니까? 아, 영속의 죄성이 뿌리 박혀 있다는 거예요. 그 왜 그 순간을 못 참습니까? 그 죄성의 세력이 막강하게 밀려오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악심이. 예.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것 때문에 고, 막 그 고민한 거 아닙니까? 오라 나는 곤고한 자, 이 사망의 무슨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하면서. 예. 그 사실은 이제 그런 이제 애탄, 몸부림이 사실은 있어야 되고 막 그러겠죠. 예. 그래서 예. 우리 성도님들 복음을 처음 믿을 때 그 싹이 난 때로부터 점진적으로 성장해가지고 익은 열매가 돼야 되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익은 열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익은 열매, 익은 열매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 익은 열매만 휴거되고, 어, 예? 교육시에 특히 어, 익은 열매가 휴거된다 이거죠. 나머지 이제 대혼란 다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 이제 어, 이쯤 돼서 익은 열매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게 되면, 익은 열매는 뭐예요? 빛에 대한 모든 말씀들을 철저하게 실천하는 성도가 익은 열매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떤 큰 교회, 큰 교회 목사님이라고 해, 해서 익은 열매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지금 열매를 못 맺고 있잖아요. 그 순간에. 나중에 이제 회개하고 이렇게 했을지라도 그 순간에 이겼어야 되는데 못 이겼거든요. 예. 그래서 익은 열매가 된 성도들은 밝은 빛 가운데 철저하게 회개하며 빛의 열매를 풍성히 맺는 성도들이 익은 열매가 된 성도들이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익은, 익은 자가 되, 되, 되고 나서, 익은 열매가 된 성도가 되고 나서도 사실 회개는 이렇게 계속 하는 거죠. 예. 그러나 이제는 이제 빛의 열매를 풍성히 맺는다 이게. 왜냐하면 영속의 죄성이 아닌 하나님의 생명이 내주합일됐기 때문에, 이제는 생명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에, 내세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에, 아, 우리는 이런 성도가 되려고 이렇게 어, 익은 열매 목표를 향해서 오늘도 달려가는 줄로 믿습니다. 예. 따라서 우리 성도님들은 익은 열매가 되기 위해서 밝은 예수님의 빛이 마음과 행실의 구석구석까지 비추어지는 가운데 회개 생활을 철저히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회개 생활을 철저히 하려면 익은 열매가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밝은 빛에 대한 지식, 이 지식이 상급에 대한 진리에, 상급에 대한, 상급에 대한 진리에 자세하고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상급에 대한 진리를 우리가 잘 정돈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하면서도 익은 열매가 되기 위한 기도를 해야 돼요. 우리가 사경을 하더라도 익은 열매가 되기 위한 사, 사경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강사로서 또 참석자로서 또 주최 측으로서 이렇게, 어? 그러면 익은 열매가 되기 위한 그런 어떤 빛된 어, 모습들이 이렇게 어, 있느냐. 음? 물론 강사로서 우리가 밝은 빛 가운데 증거를 잘해야 되겠죠. 예. 예. 그러나 꼭 그것만 이제 전부는 아니다 이거죠. 어, 본이 돼야 되는. 어제 그래서 우리 김영기 목사님도 어, 어, 그 자기가 증거하기 전에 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다른 분들 또 증거할 때까지 좀 남아가지고 어, 이렇게 응원도 해주고 막 그러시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보면은 음, 인내가 너무 없는 것 같아요, 다들. 지금 예를 들면 어, 물론 저도 피곤하더라고요, 이렇게. 그 어, 이 새벽부터 새벽 설교할 때부터 저녁 이제 여덟 시 반, 아홉 시까지 계속 앉아 있는 거 아니에요. 강사님들 이렇게 하는 거, 어, 이렇게 섬기면서 신경 쓰면서 이렇게. 그러니까 쫙 피곤이 이, 몰려오고. 그래서 어제는 어, 잠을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잘못 자가지고 팔이 지금 굉장히 아프고 <laughs> 이렇게. 예. 그냥 골아 떨어지는 겁니다. 예, 골아 떨어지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힘든 거예요. 시, 그 쉽다는 건 아닙니다. 그 힘들 때 인내가 필요하거든요. 응? 힘들 때 인내. 그 이렇게 어, 또 이제 그 시간대 끝나면 끝나면 쉬는 시간이 있잖아요. 응? 그러니까 우리는 응? 근데 자꾸 이제 막 이제 할 일이 많은 거죠, 이렇게 할 일이 많은 거죠. 이게 다 할 수는 없어요. 다 할 수는 없고 우리가 집중해, 단순, 집중, 반복. 예. 그래서 그 사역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뭐 어, 이것도 좋게 보이고 저것도 좋게 보이고, 예. 다 그것도 어찌 보면 욕심에 이끌리는 것인데, 욕심에 이끌리는 것인데, 예. 우리 우리에게 이제 주신 거는 어, 이 진리를 어, 그 밝은 빛 가운데 전하고 밝은 빛 가운데 살면서 전하고, 그러면 우리끼리 서로 합을 해가지고 이 사업이 잘 돼도 이렇게 힘써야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너무나 부족하다. 그러니까 한계를 많이 느끼는 거죠. 한계. 그러면서도 이제 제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그 강사님들을 인내하는 거예요. 인내하면서, 어.
때로는 뭐 이렇게 어, 뭐 뭐에 바쁜지 증거하는 시간, 시간도 잊어버리고 <laughs> 시간도 잊어버리고 어. 예, 그러니까 그 이제 우리의 부족함을 고백하는 거죠. 이렇게 예, 누구를 뭐 탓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예, 어떻습니까? 예, 너무나 이제 욕심에 이끌리기 때문에 예, 욕심 잉태한 죄를 낳고 죄가 사망을 낳느니라 그렇잖아요. 예. 우리는 예, 우리의 이제 부족함을 이 상급에 대한 진리, 예, 예, 밝은 빛 가운데 비춰 보면서 아, 우리가 익은 열매가 아, 되기에 더욱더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이죠. 상급에 대한 진리에는 하나님의 밝은 빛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마음의 동기와 상태, 생활의 구석구석까지 성찰하면서 철저하게 회개할 수 있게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옆에서 봐도 이제 알죠. 옆에서 봐도 아는데 어떻습니까? 자기가 자기를 봐야 되거든요. 상대방은 이렇게 보는데 자기가 자기를 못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늘 이런 진리가 정돈이 돼 있어야, 정돈이 돼 있어야 그 진리 가운데 자신을 비춰볼 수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상급에 대한 진리뿐만 아니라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 한 절 한 절 이렇게 하는 게 뭐냐면, 그냥 한 절 한 절 이렇게 음, 그 우리 무지랭이 같은 강사님들이 응? 자기 말 섞지 않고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응, 증거하시잖아요. 그러면 그 말씀을 그대로 이렇게 듣는 분들은 들으면서 마음에 새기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이 마지막 때는 똑똑하고 잘난 분들 이렇게 보다도 어, 그 진리를 있는 그대로 이렇게 어, 전해 줌으로써 어, 그러니까 이제 시간을 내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아, 이렇구나. 자신을 이렇게 되돌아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예. 특히 익은 열매가 되려면 연단을 통해서 행실 동기와 마음 상태가 점진적으로 정결하게 되어야 하기 때문에 상급에 대한 진리를 반드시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지각을 사용해서 연단을 받는다 했잖아요. 이 지각에 해당되는 게 상급에 대한 진리라 이거죠. 이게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지금 오늘날 대부분 뭐 회개를 강조하지만 뭘 회개, 뭘, 뭘, 뭘 회개하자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기도 안 하는 거 뭐, 뭐, 기도하는 사람 얼마나 돼요? 그런, 그런 부분이 아니다, 이게. 물론 나라를 위해서 기도도 해야 되고 막 그러겠죠. 어? 그 나라를 위해서 기도 좀 못한다고, 어?
익은 열매 못 되냐고요. 예. 그러나 어떻습니까? 자신의, 예? 자신의 이제 밝은 빛이 아닌 부분들, 어? 인내하지 못한 부분들, 철저하게 해제, 이건 익은 열매가 되지 못해요. 예. 익은 열매가 되지 못하는 부분, 못하게 하는 부분을 철저히 우리가 회개하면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는 지식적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연단을 받아야 돼요. 연단. 아멘. 그러니까 상급과 연단이 같이 가는 거예요. 상급과 연단이. 상급, 연, 뭐, 어? 연단 받아야지. 사, 아니, 상급에 대한 진리, 빛된 진리가 없는데 어떻게 연단이, 제대로 연단이 되겠습니까? 응? 무조건 고생, 고생만 한다고 다 되는 겁니까? 그게 아니죠. 어? 그 가운데 이제 부족했던 행실들을, 어, 밝은 빛을 비춰봐서 철저히 해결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답은 나와 있어요. 이게 상급과 연단이 같이 가야 되거든요. 어? 진리와 밝은 빛이 같이 가야 되는 거예요. 지식으로만 되는 게 아닙니다. 실제 삶 가운데 밝은 빛의 열매들이 나타나야 되거든요. 순간순간. 예. 예. 그래서 우리는 정리를 해보게 되면 우리는 휴거 성도의 자격에 대해서 살펴봤죠. 예, 빌라델비아 교회 목회자를 통해서 인내 말씀을 지켰다는 거예요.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그런 순간에서도 인, 인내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인정할 만큼 그 인내의 사람이 됐, 됐다는 거죠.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라 점진적으로 이렇게, 점진적으로 이렇게 되어지는데, 예, 자, 이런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이 상급에 대한 진리, 이게 익은 열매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밝은 빛 대한 지식이 이렇게 있는 거죠. 예, 이런 우리가 지식을 가지고 이제 우리는 실제 환경 가운데서, 환경 가운데서 어, 인내를, 어, 인내를 이렇게 우리가 어, 배워야 됩니다. 인내의 사람이 돼야 돼요. 그러나 어떻습니까? 우리가 처음부터 되는 게 아니에요. 이제 그럴 때 우리는 철저하게 이제 회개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아, 우리는 익은 열매가 된 성도 되고 예수님도 공중에 강림할 때 휴거되는 성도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예. 얼만큼 우리는 익었습니까? 어? 얼만큼 우리는 인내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question mark 하시면서 질문하시면서 이제 공중에 곧 예수님께서 강림하실 건데 들림받을 수 있을 것인가? 응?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절 말씀이 나에게 해당되는 말씀이 될 것인가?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물어보시면서 오늘 하루 이제 밝은 빛 가운데 승리하시는 우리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늘 새벽마다 익은 열매에 대해서 익은 열매가 된 성도가 되라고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예, 익은 열매가 된 성도들은 밝은 빛 가운데 자신을 철저하게 회개하면서 빛의 열매를 풍성히 맺는 성도가 익은 열매가 된 성도들인데, 이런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도 또 철저히 회개하고 어, 밝은 빛의 열매를 맺어갈 때, 계속해서 맺어갈 때, 그러면 인내 말씀을 지킬 때 익은 열매가 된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아버지 하나님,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아버지 이러한 성도가 되기 위해서 어, 더욱 최선을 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상급에 대한 진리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연단에 대한 진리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익은 열매가 될 수 있는 풍성한 아버지 하나님 지식과 밝은 빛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이여, 밝은 빛을 비춰보면서 또 아버지 하나님 밝은 빛 된 진리 가운데 자신을 성찰하면서 익은 열매가 되어줄 수 있는 우리 한 분 한 분 되기만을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어, 예, 오늘 이제 이십사 차 요한계시록 사경의 셋째 날인데요. 우리 강사님들을 위해서 어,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강사님들이 먼저 본이 돼야 됩니다. 빛이 돼야 됩니다. 음, 예. 그래서 밝은 빛 가운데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 잘 섬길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제 우리 주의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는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